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우리가 그 발 뒤꿈치, 발 뒤꿈치의 그 근육의 상태와 뭐 자궁의 상태가 비슷하다. 그래서 우리가 발 뒤꿈치가 어 거칠고 수분이 없고 갈라지고 이런 분들은 자궁도 메말라 있을 것이다. 이런 말을 하시는데 과연 이것이 근거가 있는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우리 몸에 많은 부분들이 이제 근육으로 다 이루어져 있습니다. 근데 자궁도 마찬가지입니다. 자궁도 평소에 이제 자기 우리 주먹만 하죠. 뭐 가로 사 센티미터, 뭐 길이 한 팔 센티미터 뭐 이 정도 되는데요. 어, 우리가 근육이라고 하는 것은 몸에서 어, 혈액이 충분해야 항상 촉촉한 상태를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발 뒤꿈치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몸에 하중을 많이 받는 자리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까지 혈액이 잘 가지 못하면 우리 근육이나 피부도 촉촉하지 못해서 그 압력에 의해서 터지고, 그 다음에 각질도 자주 일어나고 꺼칠꺼칠합니다. 그러니까 결국은 그 상태가 우리 몸의 근육의 수분량, 혈액량을 얘기해 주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, 발뒤꿈치가 갈라진다, 그 다음에 꺼칠꺼칠하다, 튼다, 이런 것은 자궁에도 혈액이 메말라 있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분들은 우리가 생리량이 줄어들고 생리통이 있고 생리혈이 검어지고 생리주기가 늦어지고 이러한 증상이 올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분들은 미혼이시라면 임신, 출산에도 상당한 장애가 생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 몸의 수분 상태, 혈액량의 상태를 가늠할 수 있는 지표로 발 뒤꿈치를 삼아도 충분하리라고 봅니다. 만약 그런 증상이 있다면 어, 근처의 한의원에 가셔서 꼭 상담하시고 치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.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